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한 교회라는 주제로 주님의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네. 본문 말씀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에게 드린 기도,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드린 기도 중에 일부분인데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부르심과 약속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 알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부르심이란 하나님께서 각 개인을 세상으로부터 구원의 길이나 또 특별한 사명의 자리로 불러내는, 불러내시는 것을 뜻하므로 모든 성도들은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이 편지는 바울 사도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쓴 것으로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들도 읽게 하려고 쓴 순환 서신입니다. 에베소는 당시 로마 제국의 중요한 상업 중심지였고 다양한 문화와 종교가 혼재한 곳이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에베소 성도들이 영적으로 굳건히 서기를 바랬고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주는 소망을 깨닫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는 표현은 단순한 육체적 시각이나 지식 이상의 영적인 깨달음과 통찰력을 뜻하며, 즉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계획을 깨달을 수 있는 내적인 능력인데 이는 성령의 역사로 가능해집니다. 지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며, 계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계획하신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것입니다.
또는, 또한 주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심으로 성령을 통해서 지식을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심으로 성도들의 교사가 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 외에 어떤 바른 구원의 지식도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두 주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존재로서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삶에는 능력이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난다고 제가 지난주에 설교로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복음 전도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 둘째, 각자 오중사역과 여러 은사들이 나타나는 능력. 셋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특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 부르심을 따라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한 교회, 즉 성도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네, 이 건물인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에클레시아로 교회이죠. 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 그 부르심을 따라 살기 위해서, 네, 우리의 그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어, 그리스도의 그 충만함으로 가득할 때 우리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이 교회는 전체가 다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아멘. 네, 그래서 오늘 십칠 절 말씀에 예, 그렇잖아요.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와 계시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은 능력 있는 사는 삶을 능력 있는 삶을 사는 출발적이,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해요. 세상에 속한 자로서 아는 피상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부르심 받은 자로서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내 생명의 주인이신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영광의 아버지로 아는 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계시가 임해야 가능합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이해하고 그 부르심과 약속의 의미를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눈을 밝히사라는 말씀은 어두움 속에서 빛을 비추어 사물을 분명히 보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계획을 선명히 깨닫게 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마음의 눈이 밝아지는 것은 성령의 역사로 인해 가능하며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입니다.
또한 마음의 눈이 밝아지는 것은 우리의 영적 성숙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이는 신앙의 어린아이에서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적, 영적 통찰력은 우리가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게 도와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약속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기 위해 바울 사도는 특별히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신 목적과 그 부르심에 담긴 확신과 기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은 우리 신앙 생활의 중요한 기초가 돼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주는 소망을 깨닫는 것은 우리의 영적 성장과 성숙에 필수적이며 신앙의 확신과 명확한 방향과 목표를 설정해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며 그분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 소망은 단순한 인간적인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으로 첫째, 구원과 영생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구원이에요. 우리를 구원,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이 구원은 단지 현재의 삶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에서도 누릴 수 있는 것이므로 그것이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 부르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롭게 태어나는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 거룩한 삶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부르셨어요. 또 부르실 때 우리가 이제 부르시고 난 자녀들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계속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이는 세상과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으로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세 번째, 사명과 사역으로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독특한 사명과 사역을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주님의 사랑과 진리를 전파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재능과 자원을 사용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 구원과 영생을 받았고 거룩함과 사명을 위해 부름을 받았음을 기억하며 그 소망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주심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난 후에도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믿습니까? 네, 믿으셔야 해요. 이 소망은 우리가 현재 어려움과 고난을 견디고 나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의 끝이 아니라면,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 소망을 붙들고 현재의 어려움, 고난을 견디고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얻는 거예요. 서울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가면 루비 켄드릭의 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 급성 맹장염으로 이십오 세의 청춘을 조선 땅에 묻은 여선교사입니다. 그는 죽음을 앞두고 자기를 파송한 텍사스 청년 단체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만일 내가 죽으면 텍사스 청년 회원들에게 열 명씩, 스무 명씩, 오십 명씩 아침 저녁으로 조선에 나오라고 전해주세요. 만약 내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나는 천 개의 생명을 모두 조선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다음은 그녀가 부모님에게 보낸 편지의 일부입니다. 마지막 편지예요. 이곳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모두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 같아요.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조선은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선교 본부에서는 다들 철수하라고 했지만 대부분의 선교사는 자기들이 전도한 조선인들, 조선인들과 아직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도 집에 가고 싶어요. 그러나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조선에 대한 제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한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부르심의 소망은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하며 고난을 이길 힘을 줍니다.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을 갖고 우리를 부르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소망은 구원과 영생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사명과 사역을 주시기 위함임을 알아야 합니다. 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아지고 부유하게 산 것은 우리를 위해서 청춘을 바친 이런 선교사님들의 그 헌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신실하게 응답하신 그분들의 그 헌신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두 번째, 주님께서 주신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받은 기업, 즉 하나님의 유산이 풍성함을 깨닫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축복과 특권을 인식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을 깨닫는 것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게 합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메시지, 메시지로 다가오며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 유산을 상속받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과 영광을 포함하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유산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성도 안에서의 기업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유산으로 단순한 물질적 자산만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과 특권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기업은 영광스럽고 풍성함이 있는데 성도는 하나님 자녀로서 이 기업을 상속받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그분의 가족으로서 모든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얻는 궁극적인 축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성도들에게 다양한 영적 축복과 은사를 주시는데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사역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능력과 자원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명, 재능, 재산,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 것, 자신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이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에, 일에 사용하도록 미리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이며 큰 축복인 줄로 아셔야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특권이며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포함합니다. 성도들은 이 기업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하며 미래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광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 중 하나로서 하나님의 위대함, 거룩함, 그리고 모든 완전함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크고 풍성한지를 깨닫고 그 영광 속에서 살아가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에요. 영광의 풍성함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힘과 위로를 받습니다. 영광의 풍성함은 우리의 영적 변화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함으로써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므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성도의 삶에서 영광의 풍성함을 누리는 방법은 기도와 말씀 묵상과 예배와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 오라토리오 메시아를 쓴 조지 프레드릭 핸델은, 보통 우리가 핸델이라고 부르죠. 이분은 많은 오페라를 작곡했으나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몇 번의 가극이 실패하고 그의 라이벌 보누치니의 공격으로 거의 파산 지경에 이르렀을 때 핸델은 이제 끝났다는 소문이 런던에 파다하게 돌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작곡한 곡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그는 이십삼 일 동안 기도하다가 주시는 감동에 따라 작곡하고 또다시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그 엄청난 일을 해낸 것입니다. 그의 삶에, 그의 삶의, 삶이 쇠퇴하고 이제 소망과 가망이 없다고 하던 그때에 그는 하나님께 기도의 호수를 하늘에 꼽고 계속 능력을 공급해 달라고 울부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 왜 하나님이 거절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자신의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주신 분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그 계시에 따라서, 지혜에 따라서 곡을 작곡한 것이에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가 합창곡 제사십사 번 할렐루야의 작곡을 완성했을 때, 완성했을 때 그의 눈에는 눈물이 흘렀고 이렇게 그는 고백했습니다. 내 앞에 천국이 나타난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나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보았다. 오 주여, 오 주님, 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구나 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런 아버지 놀라운 경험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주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지금 임재가 <laughs> 너무너무 강해서 제가 서 있기가 조금. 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부르심에 헌신하는 삶은 영광의 풍성함을 경험하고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간절히 나가서 기도하시고 몸부림치세요. 그러면 놀라운 반전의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영광의 풍성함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 힘과 격려가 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기도와 말씀 묵상과 예배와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유업, 영광의 풍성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크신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 믿는 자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어떠한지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면 그의 능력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 그 오른편에 앉히셨어요. 누가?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를 네, 그 안에서 역사하셔서 결국 그리스도도 하나님이시지요. 네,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성자 하나님이 모든 통치와 권세, 능력과 주권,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 오는 어떤 그 사람도 이 성자 예수님의 그 권세에는 예, 다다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그 통치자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셔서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고 하십니다. 만물보다도 이 교회는 더 위에요. 그러니까 만물의 위에 교회가 있고 그 교회의 머리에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우리는 예수님이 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몸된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능력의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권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그랬잖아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우리의 영혼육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함이 흘러나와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매 순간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그렇게 예, 만들어 주셨고 충만함, 모든 만물을 지배하도록 충만함, 그 충만함을 네, 우리가 이렇게 우리 영혼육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우리의 머리가 되신 주님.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어요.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것을.
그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기에 우리는 교회 지체므로 예수님의 지체가 돼서 예수님과 함께 예, 이 만물을 다스리는 그런 권세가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안타까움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크신 능력을 깨닫지 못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안타까워서 그 지극히 크신 능력을 알기 원한다고 지금 예, 이렇게 기도와 함께 편지를 쓰는 거예요. 아시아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태초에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시며 예, 그들에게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 다섯 가지 축복권을 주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빼앗겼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다시 그것을 되찾아 주신 거예요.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네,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충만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그 충만함으로 다스리는 그 크신 권능, 하나님의 초월적인 이 크신 능력은요, 아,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을 넘어서 이 권능은 우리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역사하며 믿음과 소망, 순종의 삶을 가능하게 하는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줍니다. 그 크신 권능이 바로 우리 안에 있어요. <laughs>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네, 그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세상 만물과 교회의 머리로 세우시고 그분의 몸으로 우리를 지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몸은 단지 은유적인 표현이 아니며 교회와 그리스도 사이에 살아있는 유기적 관계를 가리키는 실체입니다. 이건 실체예요. 그래서 몸은 머리와 분리될 수 없으며 머리가 움직이면 몸이 따르고 머리가 명령하면 지체들이 움직입니다. 그와 같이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머리이신 살아계신 유기체입니다. 사, 예. 그래서 다 같이 우리가 선포합니다. 주님은 나의 머리시며 나는 주님의 몸입니다. 시작. 주님은 나의 머리시며 나는 주님의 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나를 통해 주님의 권능이 나타납니다. 나를 통해 주님의 권능이 나타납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계속 수시로 선포하세요. 내가 뭐가 불안하고 내가 뭐가 안정이 안 되고 내가 뭐가 가슴이 답답할 때 이렇게 선포하시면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교회는 하나님의 충만함이 가득한 곳이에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신데 그 충만함이 바로 교회, 즉 우리 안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욕망은 끊임없이 사람들을 유혹하고 만족은 순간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충만함은 거룩하고도 영원한 만족이며 생명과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충만함이 교회, 즉 성도인 우리 모두 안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은 실제적인 진리입니다. 그것이 진리예요, 여러분. 변하지 않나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며 능력이 나타나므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충만함이 가득 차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여전히 연약하고 시험과 유혹 앞에서 흔들릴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기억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시므로 하나님의 충만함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교회는 단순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처이며 하나님의 충만함이 흘러나가는 생명의 근원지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기에 세상이 메마를수록 교회는 더 충만해야 하며 세상이 어두울수록 교회는 더 빛나야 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돼야 돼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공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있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매일 외치셔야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크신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기 위해 첫째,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둘째, 주님이 주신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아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베푸신 크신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약 일 분간 소리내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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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단순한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서는 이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언제나 우리의 영혼육을 통해 능력을 나타내시는 그런 충만함이 흘러넘치는 주님의 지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여 우리가 언제 가든지 그 정말 세상을 하나님의 그 충만함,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그 권능으로, 그리스도의 그 충만함으로 아버지여 그 하나님의 충만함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도록 기름 부어주시고 그렇게 이끌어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가득하다는 사실과 성도들은 먼저 부르심의 소망이 구원과 영생, 거룩한 삶, 사명과 사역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신 기업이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기업을 유산으로 물려받을 뿐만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을 통하여 영광의 풍성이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만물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기에 몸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베푸신 크신 능력을 체험하고 나타내는 주님의 유기체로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도와주실 성령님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